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 3카 5앱, 4카 5앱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나아가 액세서리까지 어떤 식으로 맞추셔야 할지 알려드리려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지나가는 말로 힐라, 발레온 등의 보스를 잡으면 방어구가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여기서 3카 5앱이란 건 3카루타 5앱솔랩스이며 카루타가 뜻하는 것은 카오스 루타비스로 해당 보스들을 잡고 얻을 수 있는 장비들을 지칭하는 겁니다. 이 장비들을 보면 세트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세 부위를 착용해 3세트 효과를 받아 3카루타라고 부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스우, 데미안을 잡고 얻을 수 있는 앱솔랩스라는 장비를 5개 착용하여 5세트 효과를 받았다는 얘기죠. 끝! 자, 그럼 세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4카 5앱 같은 경우 카루타 장비는 4개밖에 없죠. 그니까 뭐 당연히 4개 다 낄 거고, 그럼 앱솔랩스로 넘어가서 일단 모자는 이미 카루타 장비를 꼈을 겁니다. 그리고 한벌옷, 이것도 이미 카루타 장비를 꼈고 상의 하의로 나눠 착용했을 시 잠재 옵션을 두 부위를 챙길 수 있는데 굳이 한벌옷을 껴서 잠재 옵션을 한 부위 손해볼 이유가 없어요. 그럼 남는 부위는 이제 신발, 장갑, 망토, 어깨 장식, 무기도 이미 끼고 있죠? 그럼 5앱이 안되고 4앱인데 어떻게 4카 5앱이냐? 정답은 바로 럭키 아이템에 있습니다. 럭키 아이템은 설명을 보면 3개 이상 착용하고 있는 모든 세트 아이템에 포함된다고 적혀 있는데요. 설명보단 직접 보여드리는 게 이해하기 쉽겠죠. 현재 착용 중인 장비는 3카 4앱이죠. 여기서 이렇게 럭키 아이템을 장착해주면 모자가 양쪽 세트 효과에 중복으로 적용되면서 4카 5앱이 달성됩니다. 단 럭키 아이템은 2개를 착용한다 하여 2개의 럭키 아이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1개만 적용됩니다. 또 이런 모자 부위의 럭키 아이템에는 카오스 퀸의 티아라, 카오스 피에르 모자, 카오스 반반투구, 카오스 벨룸의 헬름 총 4가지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보통 카오스 벨룸의 헬름이 다른 3개의 모자보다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가 1회 더 많아 비싼 가격에 거래됩니다. 하지만 저희의 목표는 최대한 저렴한 비용으로 높은 효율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벨룸 모자가 아닌 다른 모자 중 더 좋은 추업을 가진, 또 가격도 훨씬 저렴한 매물을 물색하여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자, 그럼 이제 3카 5앱, 4카 5앱 각 세트에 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3카 5앱의 경우 무기를 150제가 아닌 160제를 사용함으로써 더욱 높은 공격력, 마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모자 부위의 럭키 아이템 같은 경우 루타비스의 모자보다 추가 옵션이 낮은 수치밖에 붙지 않아 추옵으로 스탯을 더 챙길 수 있다는 이점이 있죠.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앱솔랩스 무기의 가격이 150제인 파프니르에 비해 비싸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4카 5앱의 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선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세트 효과를 중복해서 적용받았기 때문에 3카 5앱에 비해 30%의 보공을 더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공격력이 낮긴 하지만 좋은 잠재 옵션을 가진 무기를 저렴한 가격에 챙겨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외의 단점으로는 모자로 인해 손해보는 스탯과 모자에 붙은 방어율 무시 10%가 있습니다. 사실 3카 5앱, 4카 5앱 간 엄청난 딜량 차이는 없어 개인 취향이 크게 작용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엔 극한의 가성비를 위해 4카 5앱을 애용하고 또 권하는 편이지만 사실 일부 직업의 경우 3카 5앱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예시로 일부 직업의 무기를 들고 와봤습니다. 아대의 경우 기본 공격력 수치가 스태프보다 훨씬 낮고 또 160제 무기와도 차이가 거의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스태프는 150제와 160제 무기 간의 기본 마력 수치의 차이가 상당하죠. 이런 경우 아대를 사용하는 직업군은 4카 5앱의 효율이 더 높고 스태프를 사용하는 직업군의 경우 아무래도 4카 5앱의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메이플의 무기상수와 관련이 있는 부분으로 무기별 무기상수는 이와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PC방 앱솔랩스 무기의 효율도 무기상수를 통해 가늠할 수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1부터 1.3까지는 3카 5앱, 그리고 그 이상은 4카 5앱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참, 잊을 뻔했네요. 어깨장식의 경우 사실상 토드가 불가능한 것이나 마찬가지라 적당히 레어 3퍼 혹은 에픽 6퍼 정도의 옵션을 직접 뽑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젠 방어구와 무기 얘기는 얼추 끝났으니 악세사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서리에서 주로 사용되는 세트는 마이스터 세트, 그리고 보스 장신구 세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제일 저렴한 비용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내는 것이므로 마이스터 세트는 배제하고 보스 장신구 세트만 보시면 됩니다. 사실 액세서리는 세트 옵션에 관해 별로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는 관계로 각 부위별 유의사항만 간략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착을 추천하는 아이템은 응축된 힘의 결정석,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 데아시두스 이어링, 실버 블라썸 링, 고귀한 EPI 반지, 메커네이터 펜던트, 골든 클로버 벨트, 핑크빛 성배, 크리스탈 웬투스 배지입니다. 얼굴 장식의 경우 레벨 100제 아이템을 구하여 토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옵이 좋은 템을 구한 뒤 토드를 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눈장식 같은 경우 토드가 사실상 불가능하므로 처음에 구매하실 때 잠재 옵션과 추가 옵션 두 개를 전부 만족하는 아이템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 부위는 나중에 여러분이 게임을 열심히 하다가 핑크빈이 블랙빈 마크라는 교환불가 아이템을 주면 갈아탈 여지도 있으니 너무 목숨 걸고 극한의 추가 옵션을 가진 아이템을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실버 블라썸 링은 추가 옵션이 붙지 않기 때문에 잠재 옵션만 보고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두 개를 구매하는 이유는 하나는 고귀한 EPI 반지에 토드를 하기 위함이죠. 여기서 실버 블라썸 링 같은 경우 구매한 두 개의 반지에 전부 혼돈의 주문서를 투척해 보시고 주문서작이 잘된 장비는 직접 착용하시고 망한 장비는 고귀한 EPI 반지에 토드하시면 됩니다. 둘 다 망했다고요? 그럼 망작을 하나 팔고 새로 구매하셔야죠 뭐. 자, 다음 고귀한 EPI 반지입니다. EPI 반지 또한 주문의 흔적작보다는 혼돈의 주문서작을 추천해드립니다. 이 반지는 혼줌작이 망했을 경우 이노센트로 주문서작을 초기화하는 것보다 EPI아 장신구 10개로 반지를 퀘스트를 깨서 새로 받는 것이 더 싸게 먹힙니다. 그렇게 주문서작을 마무리하게 되면 이전에 준비한 실버 블라썸 링을 토드해 주시면 됩니다. 메커네이터 펜던트는 이 네 가지의 펜던트 중 도미네이터 펜던트와 함께 높은 추가 옵션이 붙는 아이템입니다. 혼테일의 목걸이는 추옵이 거의 안 붙어 제외시켰고 도미네이터 또한 가격이 비싼 관계로 제외해줍시다. 메커네이터는 아카이럼을 꾸준히 잡아 직접 얻거나 아니면 경매장에서 추가 옵션이 좋은 장비를 구하여 토드를 하셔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골든 클로버 벨트를 이용하게 되면 추후 분노한 자쿠미 벨트로 토드를 하여 회수가 가능하며 가격이랑 성능도 분노한 자쿠미 벨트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 이 아이템을 권해드립니다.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핑크빛 성배 같은 경우 잠재 옵션이 붙지 않으므로 추가 옵션이랑 가격이 둘 다 그냥 적당한 아이템을 구매하여 착용해주시면 되겠고, 배지의 경우 추가 옵션이 존재하지 않으니 그냥 가장 저렴한 가격에 올라온 걸 구매하여 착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반지 두 부위가 빈칸일 겁니다. 우선은 임시로 돈 투자는 하지 마시고 대충 아무거나 착용하고 계시다가 이벤트 시즌에 얻을 수 있는 일명 이벤트 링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로써 3편에 걸친 아이템 세팅 가이드는 끝이 났네요. 무기류 잠재 옵션은 각 유저의 유니온 그리고 링크 스킬의 유무에 따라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관계로 아예 언급을 안 했습니다. 무기류는 과금 유저라면 예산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무자본 유저라면 우선은 토드를 통해 에픽, 공격력 혹은 마력 6%로 대충 이용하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참, 가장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군요. 주문의 흔적 작을 할 경우 12% 토드를 이용할 아이템에 30% 작을 하는 건 비효율적입니다. 5장 정도씩 붙여주면 좋기야 하겠지만 high risk low return이라 굳이 그런 리스크를 감수할 이유가 없고, 나중에 spec up을 원한다면 차라리 장비를 새로 구매하는 게 좋으므로 70% 작을 추천합니다. 단 여기서 매주 일요일 주문의 흔적 피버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이때 각 주흔작의 확률은 이와 같습니다. 그러니 아이템 제작 시 일요일에 진행되는 피버 이벤트를 활용하여 70% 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의 경우 70급의 아이템을 구매하시는 걸 권합니다. 뭔가 좀 더 아이템 습득 경로라던가 여러모로 상세히 설명해드리면 좋겠지만 영상이 너무 루즈해질 수 있어 시청자분들의 검색 능력을 믿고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3편에 걸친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